이천이십오 년 TCR 어드밴스 투 디스크 콤 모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 마지막으로 출고되는 모델이에요. 이제 더 이상 화이트 색상의 재고는 X small 사이즈 재고 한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. 요거 출고되는 건 M 사이즈고요. 요거 탈 주인공은 키가 백칠십이 채 안 됩니다. 백육십오 정도 된다고 하는데, 에, 초등학교 육 학년 혹은 뭐 중학교 일 학년 정도에서 그 정도 키면 TCR 시리즈에서 M 사이즈를 타도 됩니다. 안장 앞에 내려서서 프레임에 다리를 걸었을 때 clearance가 조금이라도 확보되면 탈 수는 있거든요. 어차피 초등학교 육 학년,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남학생 경우에 그때 백육십오다 그러면 백칠십삼, 사 뭐 이렇게 가는 거는 뭐 순식간이죠. 네, 그래서 어, 그 키로 M 사이즈를 타면 앞뒤 거리는 조금 멀겠지만 컨트롤은 가능하고요. 저도 키 백육십칠에서 어, 저희 아들이 타는 에스씨알 M 사이즈를 타고 뭐 반나절씩 타도 전혀 문제 없거든요. 사이즈가 크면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데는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. 몸을 좀 모아서 힘을 짜내야 되는데 앞뒤 거리가 좀 멀다 보면 불리하기도 한데요. 즉 댄싱을 하거나 뭐 이럴 때 몸을 좀 모을 수 없어서 어, 불리하긴 하지만 네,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음, 사이즈가 잘 맞으면 라이더에 맞게 뛰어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지만 사이즈가 좀 커서 맞지 않을 때에는 어, 그냥 가벼운 자전거의 자체를 즐기시면 됩니다. 캐주얼하게 타더라도 자전거가 가벼워서 잘 따라오고 구름성이 좋은 걸 느끼시면서 타셔도 되죠. 네. 그리고 뭐 판매하는 입장에서 사이즈가 중요합니다. 초등학교 육 학년 백육십오, 아, X small 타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해도 곧이곧대로 구입하시는 고객들은 안 계십니다. 여튼 마지막으로 판매되는 M 사이즈 화이트 모델이에요. 이천이십육 년 모델은 어떤 색상으로 또 출시될지 모르겠지만 소식 접해지는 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화이트가 소진돼서 아쉽지만 그럴 때는 무난한 블랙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글로시한 블랙이 뭐 고급 중형 세단 이런 자동차의 분위기와 비슷하고요. 자이언트라고 쓰여진 이 어, 타이포는 약간 파란색이 들어간 그리고 펄이 들어간 좀 고급스러운 분위기입니다. 지금 요 색상은 전체적으로 블랙에 점잖게 표현되는 자이언트 그리고 러쉬마크, 네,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립니다. 카본 색상의 블랙은 현재 스몰 사이즈, 미디움 사이즈 두 가지가 매장에 재고 확보되어 있습니다. 가격, 재고, 사이즈는 방문하시기 전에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